뭔가 다른 분기점이군. 이 열쇠는 저 윗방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 좋아, 들어가 보자. 물이 차있다. 물은 갈아 넣은 흔적도 없는데 신기하게도 깨끗하다. 문 위에 야광석이 빛나고 있다. 오, 여기 안전한가 봐. 아니! 주변에 조그맣게 무언가 쓰여있어. 불경? 뭔가 모시는 거야? 통이 놓여져 있다. 음, 혹시 우물통? 외도. 뭘 할 수 있지? 수라도, 축생도, 아귀도, 지옥도, 천도, 복숭아. 뭔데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뭘 하라는 거야 이거? 여기 길이 있네? 오, 가면. 저 가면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 아무런 정보가 없다고 판단한 스가는 빠르게 책을 덮고 선반 위에 올렸다. 스가는 똑똑한가 보군. 세기발에 난 건 책이 있다. 여자를 구하기 위해선 정화된 시체를 담은 우물통을 대자에 바칠 필요가 있다. 정화된 시체를 담은 우물통. 하지만 그 우물통의 내용물은 불완전하고 가져갈 수는 없다. 아마도 우리 조상이 죄의식에 사로잡혀 유일하게 남긴 희망인 것이다. 모든 것을 광기인 채로 부순 귀신 같은 남자에게 여자를 먹여 배를 채워야 하는 것처럼. 단지 부족한 시체를 찾아내 정화하고 우물통에 넣지 않는 한 희망이 되지 않는다. 단 요만큼의 조각일 뿐인데. 조각이라. 집주인이 범한 죄는 그 가족에게서도 물어야 한다. 아이는 형에 처거나 어쩌고저쩌고 리시오 딸랑. 그래. 아무튼 필요 없는 내용 같으니까 스킵하겠습니다. 귀신 가면, 여자 가면, 야차 가면. 뭐 얻을 게 없는데 여기. 기다려봐. 조각이라면 이걸 말하는 건가? 무슨 조각? 뭔 조각? 작은 조각을 씻었다. 아! 이거! 우윳빛 조각? 그래. 그 다음 여기다가 넣어. 넣어! 그럼 넣는다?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아리가또. 이걸로 나는 겨우 나갈 수 있어. 그러니 부탁이야. 나를 데려가줘. 정말 좋아하는 엄마랑 만나게 해줘. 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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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나를 기다리고 있어. 잉여 구호님 감사합니다. 다이아몬드 스텝 개쩌는군. 이 새끼 카르마 원좀 했어? 지금 그 아이 나 알고 있어. 어릴 적에 숲에서 만난 적이 있어. 그렇구나. 그 아이는 계속 여기 있었구나. 엄마를 만나기 위해. 뽀뽀해. 가져가. 가져가자. 분명 아랫길에 대자가 있었으니까. 괜찮지, 스가군? 흠, 그래. 네가 하자는데 뭐 어째. 정말 번거롭게 하는군. 나 그랬는데 뭔가 시련이 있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군. 대자. 대자는 여기로 괜찮은 거지? 좋아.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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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 이제 그냥 가면 돼? 응? 아닌데? 어디로 가지? 이제 소리 질러보나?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이제 소리 질러? 어? 뭐야? 지금 그 소리! 혹시 바깥에 야광석이 부서진 거 아니야? 스가쿤! 흠. 괜찮아, 족밥이야. 저랩 새끼. 귀여운 귀여운 내 새끼. 빨리빨리. 흠! 스가군! 스가군 돌아와! 포켓볼 빨리 안으로 돌아와! 스가군! 어.
괜찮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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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만났네, 엄마. 아가, 내 아가.
아야. 좋냐? 아, 아, 아가, 아가, 내 아가. 귀여운, 귀여운 내 아가. 겨우 찾았어, 내 아가. 괴로웠지, 쓸쓸했지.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엄마! 엄마 무서워. 정말 좋아하는 엄마! 같이 돌아가자. 이제부터 언제나 함께야. 허허. 만났구나, 엄마랑 아이랑. 지금이야, 가자. 분명 세기씨는 이제 괜찮을 거야. 응. 혀. 허. 허! 가게 하지 않아! 엄마, 우리들의 엄마인데. 어디에도 갈 수 없어. 왜냐면 우리들을 죽인 건 엄마니까. 그럴 수가. 하하하. 도망쳐. 엄마, 엄마, 엄마. 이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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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러니까 도망쳐. 너희들 빨리 도망쳐. 도망쳐. 그렇지 않으면 다음은 네가. 뭐지? 어떡하지? 더! 어디로 가는 거야? 너는 우리들과 하나가 될 거야. 우리들의 언니. 목소리가 들려. 아이들이 날 불러. 음! 무서워. 너만 없었으면 됐어. 내 나 방해하지 마. 어이, 누군가 있어. 모치즈키 격쓰기 스, 스게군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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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저 입구가 열려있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언니, 거기 있구나. 아니, 빨리 줄이나 내려, 이 새끼들아. 지금 얘기할 시간 없어. 빨리 하지마, 언니야 위험해. 좋아, 지금 올라오, 올라올 걸 가지고 올게.
우리들은 무사히 숲에서 탈출했다. 하지만 그 후로 몇 번이나 내 귀에 그 아이들의 소리가 들렸다. 세기신과는 다른 무구하고 잔인한 소리가 내 귀를 마음을 쫓아온다. 그러던 중 사쿠마가 말했다. 이번에는 아이들이 언니를 부르고 있어. 언니를 원한다고. 숲 깊은 곳에서 계속 부르고 있어. 하지만 아이들은 관리인을 무서워해서 숲에서 나오지 않아. 새파란 얼굴로 그렇게 말하는 사쿠마를 보면 그것이 거짓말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사정 청취가 끝날 무렵 나는 스가군과 새로운 약속을 했다. 다시는 이 마을 근처에 가지 않는다. 새로운 약속. 그 사람은 아이들의 영혼을 밖으로 내보내지 않기 위해 앞으로 계속 그 자료관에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가까이 가면 안 된다. 아무리 내가 안 돼 싫어라고 말해도 스가군은 들어주지 않았다. 지금까지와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니 괜찮아. 그는 메모에 그것만 쓰고 건네주고는 더 이상 아무것도 대답해주지 않았다. 어찌할 수 없는 답답함을 느낀 채 나는 집으로 돌아갔다. 이 마을의 기억도 그 숲에서 생긴 일도 스가군은 절대로 잊을 수 없다. 단지 아무리 그리워도 후회한다고 해도 두 번 다시 나는 그 마을에 돌아갈 수 없다. 그저 그 자료관에 혼자 남겨진 그가 적어도 아무 일이 없, 아무 일 없이 지내기를 비는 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다. 애들을 다 죽이면 되지 않나? 다 죽여버려! 끝이야. 여기서부터 다시 하고 싶진 않아. 나머지 엔딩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슬비가 내리는 숲이었.